자, 여러분들 이번 크리스마스 상자에 대해서 유출이 굉장히 빨리 올라왔는데요. 아마 지난 할로윈 때 호박 캐릭터와 마찬가지로 힌트를 알려주고 있는데요. 근데 대단한 건 이 사진이 올라오자마자 바로 힌트를 찾으시더라고요. 왼쪽에 보이는 캐릭터는 쿠로코의 농구에 나오는 캐릭터로 보여지고 있고요. 오른쪽에 보이는 캐릭터는 도쿄구울에 나오는 캐릭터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앙에는 역시나 여러분들이 예상하셨던 토우지로 보여지고 있는데요. 할로윈 이벤트 때를 생각했을 때는 유닛을 조금 더 좋게 출시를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영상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